안녕하세요. 한방건강티비 웰빙 스튜디오의 그 한방브리핑의 강의를 맡은 한의사 김수범입니다. 어, 지난 시간까지는 한의학에서 어떻게 진단하는가에 대해서 말씀드렸죠. 망문, 문절과 아, 그리고 이제 각 체질의 특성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어, 망기는 얼굴을 딱 봤을 때 아니면 몸 전체를 봤을 때 느끼는 것을 가지고 진단하는 그런 방법이고요. 문기는 이제 들을 문자, 어, 어, 소리를 듣는다든가 아니면 몸에 있는 냄새를 맡는다든가 해서 진단하는 그런 방법이고요. 또 문진, 물어볼 자거든요. 아, 그래서 이게 병의 상태가 어떤지, 아, 그리고 현 그 환경이 어떤지 등과 같이 어떤 상태를 물어봄으로써 그 병을 진단하는 방법이고, 절기는 아, 맥을 잡는다든가 복진을 해서 진단하는 그런 방법입니다. 이렇게 네 가지 진단 방법이 있고요. 또 이제 각 체질에 따라서도 진단을 하는 방법이 있죠. 그래서 태양인, 소양인, 태음인, 소음인 이렇게 네 가지를 나눴습니다. 그래서 태양인은 이제 봄기운과 같이 기가 세고 뭔가 선동적이고, 어, 앞으로 나가려는, 어, 그런 특성이 많은 체질이 이제 태음인, 태양인이고요. 그 다음에 열이 많은 여름기운과 같은 소양인들은 뭔가 창의적이고 직선적이고, 어, 앞으로 많이, 예, 나가고, 그리고 이제 그 숨, 감성이 풍부한 그런 체질이 이제 소양인 체질입니다. 그리고 가을 기운과 같은 태음인은 뭔가 다 흡수하고 살이 많이 끼고 느긋하고 참을성이 많은 특성을 갖고 있는 것이 이제 태음인입니다. 그리고 이제 겨울 기운과 같이 그냥 찬 사람, 그래서 소음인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소음인들은 꼼꼼하고 정확하고 완벽한 것을 추구하다 보니 스스로 이제 병이 많이 걸리는, 아, 그런 특성을 갖고 있는 체질이 소음인입니다. 아, 이렇게 그 병에, 아, 한의학에서 진단을 했습니다. 이게 치료를 해야 되는데 이걸 어떻게 하는 것이 한방적인 치료법인가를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어, 보통 양의학에서는 이제 진단을 할 때 이제 혈액 검사를 한다든가 세균 검사, 박테리아나 이제 바이러스 등과 같이 어떤 균을 검사한다든가 엑스레이를 찍어 봄으로써 그 몸의 상태를 진단을 하죠. 그렇게 해서 그런 어떤 특이한 것이 나왔을 때 거기에 따라서 치료를 하게 되는 겁니다. 아, 그러나 이제 한의학에서는 좀 다른 관점으로, 어, 팔법이라는 그런 방법으로 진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병을 보는 관점이 좀 다른 거죠. 양방에서는 어떤 균이나 어떤 외부에 나타나는 것을 가지고 이제 진단하는 것이 이제 그, 어, 특징인데, 한의학에서는 그거보다는 우리 몸의 상태가 어떤가, 우리를 가지고 이제 판단을 하고 치료를 하는 겁니다. 어, 보통 그, 어, 균이 있을 때 우리 몸에는 이제, 어, 어떤 나쁜 균만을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는데, 우리 몸에는, 어, 좋은 균과 나쁜 균이 많이 섞여 있습니다. 그래서 건강할 때는, 어, 좋은 균들이 많고 우리 몸에 도움이 되고 나쁜 균이 활동을 못 하는데, 몸이 나빠지면은 그때 가서는 그냥 나쁜 균들이 많이 나오면서 우리 몸에 영향을 많이 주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한의학에서는 어떤 그 균을 죽이는 그런 관점보다는 어떤 우리 몸의 그 바탕을 튼튼하게 함으로써 면역 기능을 강화함으로써 병을 치료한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아, 그 방법이 바로 이제 팔법이라는 그런, 아, 방법이 있습니다. 이 팔법은 이제, 어, 어, 한토하화, 아, 온랑, 아, 보소가 있죠. 아, 그래서 이 보면은 이 한토화, 우리 몸을 생각하시면은요, 이렇게 몸이 이렇게 있으면은, 몸이 있으면 소화를, 음식을 소화를 하죠. 소화를 해서, 어, 이렇게 들어가서 이제 이렇게 나가는데, 아, 여기서 이제 한법, 한법은 땀을 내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우리 몸에 이제 전체적으로, 어, 땀을 내는 그런 방법을 한법이라 그러고, 토법은 입에 들어간 것을 거꾸로 내는 거, 이렇게 토하는 거, 어, 토하는 방법이고, 하법은 이렇게 밑으로 내리는 방법, 설사를 시켜가지고 병을 치료하는, 아, 그런 방법이 하법이고, 하, 음, 한법, 땀을 내는 방법, 토하는 방법, 토하는 방법, 그리고 이제 화법이 있습니다. 화, 좋아, 어, 토할 수도 없고 땀을 낼 수도 없고 설사도 안 되는 경우에 이제 화를 해서 중, 이렇게 부드럽게 해가지고 풀어주는 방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온청, 따뜻하게 하는 방법, 어, 따뜻하게 하는 방법이 있고, 따뜻하게, 그리고 청, 말, 열을 내리는 방법이죠. 열을 내림을 내리는 방법. 그 다음에 이제 많이 알-, 한의학 하면은 이제 많이 알려져 있는 게 이게 보법이죠. 이 보하는 방법, 보하는 거, 것. 그리고 소법, 소화할 때 그 소자입니다. 이거 소화하는 그런, 어, 소도, 소도한다고 그러는데, 이제 뭔가 막힌 것을 뚫어주는 그런 방법으로, 어, 이제 소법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한토화, 한, 한토, 하법, 화법, 그리고 온청보사, 이렇게 여덟 가지 방법으로, 어, 병을 치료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이제 하나하나 좀 자세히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한법이라고 하면은 이게 가장 쉽게 땀 한자죠. 땀 한자에서 땀을 내주는 겁니다. 땀을 내주는 건데 우리 몸에 어떤 균이 왔, 어, 균이라기보단 어떤, 어, 찬기운이 들어왔을 때, 어, 땀을 내주는 방법이거든요. 그 가장 쉬운 것이 이제 감기에 대해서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이제 몸을 과로한다든가 그래서 이제 과로하거나 찬기운을 갑자기 많이 쐬었을 때, 아, 그때 보면은 이제 외부에 찬기운이 들어오게 되거든요. 아, 외부에 찬기운이 들어오면은, 어, 여기 뭐 찬기운이 들어오면은 왜 피부에서 그 몸의 내부의 기운과 외부의 기운이 부딪히면서 열이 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열이 났을 때 이 열을, 어, 내, 내보내는 방법 중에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겉으로 내보내는 방법, 안으로 삭히는 방법 등이 있는데, 이 병의 그 기운이, 찬 기운이 이제 외부에 있기 때문에 이것을 밖으로 이렇게 뽑아내는 것이, 밖으로 그냥 땀을 내줘서 열을 없애는 것이 가장 좋거든요. 그래서 그 요즘 그 일상에서 이게 하는 말 중에 이게 뭐 감기에는 소주에다가, 어, 소주에다 이제, 어, 소주를 한 잔 먹고, 소주에다가 그냥 고춧가루를 넣어가지고 땀을 한번 내면은 감기가 없어진다는 그런 말이 있죠. 아, 그게 좀 약간 그 좀 어폐가 있는 말이지만서도 대략적인 그 원리에 의해서는 땀을 내준다는 거. 그러니까 감기 기운에 이게 열을 내주고 그 발산을 함으로써 열을 내려준다는 것이 이게, 아, 포, 피부로, 아, 땀을 내주는 방법이죠. 이것이 이제 그 간단하면서도 이제 초기 감기에는 상당히 효과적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 땀을 내는 방법에 이제 운동을 해가지고 땀을 낸다던가, 아니면 이제 그 이 옷을 좀 이불이나 옷을 그냥 두툼하게 입어가지고 좀 땀을 내는 방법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생강차를 이렇게 마시게 되면 땀이 많이 납니다. 생강차를 마신다던가, 아니면 이제 생태나 동태, 그리고 이제 대구탕이나 이런 그, 어, 어, 그 생선 종류를 이제 탕으로 끓여가지고 거기에다 이제 파 마늘이나 아니면, 어, 마늘이나 이제 그 생강을 듬뿍 넣어가지고 먹게 되면은 이게 땀이 좀 쫙 빠지면서, 어, 몸에 그 개운해지고, 아, 어, 개운해지면서 감기가 잘 떨어집니다. 또한 요 방법은 이 마른 기침을 많이 하는 경우에도 좋으세요. 그래서 이제 마른 헛기침을 많이 한다던가 이게 땀이 잘 안 나면서 그냥 그 약간 오한기가 있는 경우, 약간 으쓱으쓱 추운 경우에 이렇게 그 생강차를 마신다던가 이제 생태나 동태에다가 이제 그 생강을 넣어가지고, 어, 마시게 되면은, 어, 우리 몸에서 이제 감기를 쉽게 없앨 수 있는 그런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토법, 토하는 방법이죠. 토하는 방법인데, 아, 이것은 이제 옛날에는 이제 중풍에 걸렸을 때, 중풍 중에서 이제 담이 이렇게 폐기관지나 이런 상, 어, 상기도 부분에 막혔을 때 이것을 빨리 토함으로써, 어, 중풍을 예방하는 그런 방법입니다. 상당히 응급적인 그런 치료법이죠. 아, 그리고 요즘에 있어서는 이제 애들이 이제 뭐, 어, 동전을 삼켰다든가 아니면 잘못 먹었다든가 또 이제, 어, 경우에 따라서 농약을 이렇게 먹은 경우에 이것을 빨리 이렇게 토해줘야 주는 방법을 써야 되죠. 그래서 이 토법은, 어, 우리가 그 먹은 것을 빨리 토함으로써 가장 효율적으로 그 치료하는 방법입니다. 만일 이게, 어, 뭐 농약이라든가 이런 것이 이제 뭐 많이 밑, 밑으로 내려가서 이렇게 대변으로 뺀다면은 많은 시간이 걸리지만 이 먹은 것을 바로 토함으로써 바로 치료할 수 있는 거죠. 어, 그리고 한 예로 보면은 이제 우리가 술을 많이 마셨다든가 했을 경우에 오바이트 한다 그러죠. 오바이트 하는 것도 우리 생체 내에서는 자연적으로 이제 몸에 들어가면은 더 안 좋을 것 같으니까 거부함으로써 이제 토해내는 그런 방법입니다. 그래서 이 병이 이게 술을 마셨을 때 이걸 밑으로 내려가면서까지 하면 소장, 대장을 다 거쳐서 우리 몸에 많은 영향을 주지만 이것을 위장에 있을 때는 바로 토함으로써, 어, 그렇게 병을 치료하는 그런, 어, 방법입니다. 어, 그리고 요즘에 또 이제 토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이게 이게, 어, 이게 마른 기침인 경우에도 요 토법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이 폐기관지에 이제 그 스트레스를 많이 받거나 술고기를 많이 먹-, 먹는 경우에, 아, 보면은 화가 많이 올라가면서 폐기관지가 많이 마르게 되거든요. 아, 그럴 때 여기 폐에서 이게 그 땀을 좀 쫙 낸다든가 발산을 시켜서 토함으로써 가래를 뱉어내거나, 아, 어, 담을 뱉어냄으로써 병을 치료하는 방법이 바로 이 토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 다음은 이제 하법이 있죠. 설사는 그런 방법인데, 어, 어, 장에 있는 어떤 그 열이라던가 어떤 그, 어, 어, 담이라던가 어혈 같은 것이 생겼을 때 이것이 안 내려가고 꽉 막혀 있으면은 이것이 그 위로 많이 영향을 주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하는 방법이 이제 변을 이제 설사시키는, 하하는 그런 방법을 쓰는 겁니다. 어, 요즘에는 이제, 어, 옛날 같으면은 이제 그 보하는 약을 많이 먹었어요. 그래서 이제 몸이 못, 못 먹을 때는 모든 기운이 약하니까 보하는 약을 먹으면은 모든 것이 다 치료가 됐는데 요즘에는 너무 많이 먹죠. 과식하고 뭐 살도 많이 찌고 하는데 이 살도 많이 찔 때 요즘에는 이 보하는 약보다는 이걸 사하는 약, 이것을 많이 씁니다. 특히 이제 요즘 젊은 여성분이나 그 비만한 분들, 성인병이 많이 많은 분들은 어, 술고기 많이 먹고 하다 보면 비대해지고 그러면서 열이 많이 생기거든요. 그럴 때 이 하법을 이용해 가지고 그 하게 되면은 그 살이 빠지는 거죠. 변비도 풀어지고요. 그래서 이 요즘에서는 이제 그 보하는 약보다는 이런 그 비만에 쓰는 이제 하법, 몸의 열을 내려줌으로써, 막힌 걸 뚫어줌으로써 병을 치료하는, 아, 이런 하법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뭐 다이어트 하는 분들, 변이면서 이제 변비가 심한 분들, 또 이제 비만하면서 이제 부기가 심한 분들은 이 하법을 이용해서 토, 어, 하게 되면은 그 몸에 살도 빠지고 몸에 노폐물을 없애주는 그런 치료법입니다. 아, 그 다음에 화법이 있습니다. 화법은 그 조화로울 그 화자인데요. 한토화, 겉에도 없고 토할 수도 없고 설사도 안 되는 경우, 중간에 있는 경우에 이것을 부드럽게 그냥 다스려 가지고 풀어주는 그런 방법인데, 아, 요즘 그 이것은 이제 그 스트레스나 화병, 이것이 이제 토할 수도 없고 설사시킬 수도 없고 땀으로 낼 수도 없는 그런 경우에 이거 조화할 수 있는 부드럽게 그 다루어 가지고 치료하는 방법이 이 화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 화법이라는 것은, 아, 한열왕래, 몸에 그 병이 겉에 있는 것도 아니고 밖에 안에 있는 것도 아니어가지고 뭐 열이 났다 안 났다 하고 옆구리가 좀 많이 아프다던가 그런 경우, 또 이제 스트레스가 많은 경우, 간 기능이 떨어지는 그런 경우, 화병이 많은 경우, 스트레스가 많은 경우에 이 화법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는 좀 온법이죠. 어, 따뜻하게 해주는 방법, 따뜻하게 해주는 방법인데 이것은 양기가 부족해서 올 수도 있고 위장이 차서도 올 수도 있습니다. 아, 그래서 어, 소화 기능이 매우 약하면서 소화, 어, 찬 것만 먹으면은 이제 설사한다든가 소화가 안 되고 배가 아픈 경우, 이런 경우에는 이제 생강이나 건강같이 따뜻한 성질을 이용해 가지고 속을 따뜻하게 해주면은 이게 좀 풀어지거든요. 아, 그래서 이제 온법은 그 따뜻하게 해주는 거. 또 이제 그 양기가 부족할 때가 있죠. 양기. 아, 그래서 이제 그 설사를 한다던가, 아, 아니면은 그냥 몸이 차다던가 하는 경우에 이 양기를 넣어줌으로써 몸의 양, 아, 몸을 따뜻하게 해서 병을 치료하는 그런 방법입니다. 어, 그리고 요 양기를, 온병을 쓰는 경우는 이제 또 많이 쓰는 게 수족냉증이 있죠. 손발이 찬 경우, 어, 손도 차고 발도 찬 경우에 이제 그런 수족냉증인 경우에 이게 몸을 따뜻하게 하는 그런, 어, 방법을 쓰고요. 또 이제 하복냉증, 아랫배가 많이 찬 경우에, 아, 이런 경우에도 이제 그 수, 어, 어, 온병, 온법을 써가지고 몸을 좀 따뜻하게 해주는 그런 치료법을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몸이 찬 사람들, 체질적으로 봐서는 이제 소음인 같은 경우에 이제, 어, 이 냉법, 온법을 많이 쓰고요. 아, 그 다음에 이제, 근데 온법을 몸이 찬 사람도 이제 주의할 것이 이게 상열하한증 같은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손발 아랫배는 찬데 가슴하고 머리에는 열이 많은 분들은, 아, 잘못해서 그 냉증을 쓰게 되면은, 아, 몸에 그 더 몸이 더 차지거나, 아, 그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아, 몸이 아주 차다고 생각할 때 그때, 아, 쓰는 방법이 이제 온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아, 그 다음에 이제 청법이 있죠. 온법과는 반대되게 몸이 굉장히 그 열이 많은 경우, 그런 경우에 쓰는 방법으로서 이제 아, 음식을 먹을 때도 뭐 뜨거운 물 먹고 얼굴을 보면 그냥 붉고 좀 화가 많고 다혈질이고, 또 이제 뭐 좀만 그 기분 나빠도 그냥 뭐 얼굴이 빨개지는 그런 분들, 또 이제 술을 먹으면은 바로 이제 얼굴이 빨개지는 분들, 이런 분들은 대체적으로 열이 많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 그런 경우에는 열을 내려주는 그런 방법을 쓰게 됩니다. 아, 그래서 그냥 기가 그, 이 열도 이제 피부나 그 혈액에 있는 경우에는 이제 피를 맑게 해주고 열을 내려주는 그런 방법을 쓰고요. 또 이게, 어, 변에, 어, 장에 열이 많은 경우에는 장의 열을 내려줌으로써, 어, 몸의 열을 빼주는 그런 방법을 씁니다. 아, 그리고 그 청법을 쓰는 것 중에서는 특히 이제 아까 얼핏 얘, 말씀드렸는데 이게 상열하한증, 그런 경우에도 이제 많이 있습니다. 이, 이런 경우는 이제 보통, 아, 보-, 이제 손발 아랫배는 굉장히 차요. 그래서, 아, 몸은 굉장히 차다고 하는데, 그래서 인삼을 먹는다든가 홍삼을 먹음으로써 이게 몸을 따뜻하게 하는데, 좀 먹을 때는 따뜻해지는데 나중에 보면은 가슴하고 머리에 열이 더 많이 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얼굴은 붉어지고 눈은 좀, 눈도 이제 시커매진다든가 이제 화가 올라가서 타들어가는 거죠. 아, 그리고 가슴이 답답하다든가, 그리고 물 마실 때도 뭐 그냥 그 시원한 거, 그러니까 따뜻한 물보다는 시원한 물을 많이 마시는 이런 경우, 아, 이런 경우에도 보면은 이제, 아, 이 상열하한증에 이런 경우에 몸이 차다고 해서 따뜻한 약을 먹으면 열이 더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 열을, 어, 내려주고 주기 위해서는 시원한 약을 먹음으로써 머리와 가슴에 있는 열을 내려주게 되면은, 어, 손발 아랫배도 따뜻해지는 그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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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따뜻해지면서 치료가 됩니다. 그래서 이게 몸이 차다고 해서 그냥 뭐 열을 막 내, 이렇게 따뜻하게 해주는 게 아니고 이게 실제 그 실열인가 허열인가를, 어, 판단해서, 어, 써야 되는 것이 이제 열을 내리는 그런 방법입니다. 어, 다음은 이제 보법입니다. 우리 한의학에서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가 있죠. 어, 보통 이제 그 어떤 병을 치료하는 것, 균을 죽이고 몸을 열을 내리고 하는 그런 치료법은 많이 있는데, 어, 한방에서 가장 큰 장점이 이제 그 면역 기능을 강화하는, 보호하는 그런 방법입니다. 그래서, 어, 보호하는 방법 중에 네 가지가 있습니다. 보기, 보혈, 보음, 보양. 기를 보해주는 거. 기가 약하게 되면은 뭐 땀이 많이 난다든가, 그 탈장이 된다든가, 그 항문이 빠진다든가 하는 그런 기가 약하면 나타나는 그런 증세가 있습니다. 아, 그런 경우에는 보기, 기를 보호해줌으로써 이제 열을 내려, 어, 기를 보호해줌으로써, 아, 탈항이 되거나 이제 자궁 위장, 위장이 하수되거나 자궁이 빠지는, 아, 그런 경우에도 이제 그, 어, 양기를 보호해줌으로써 그 기를, 어, 병을 치료할 수가 있습니다. 또 이제 보혈하는 그런 방법이 있죠. 여성분들이 뭐 그 그 혈액이 이제 매-, 어, 월경을 많이 하다 보니까 혈액이 많이 나가게 되고, 그러다 보면 그 피가 많이 부족해지는 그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보혈을 함으로써 혈액을 보충해 주는 거죠. 그래서 이제 피가, 핏기가 없는 경우에 보면은 이제 입술이 많이 하얘진다든가, 피, 얼굴빛이 하얗다든가, 아니면 윤기가 하나도 없는 경우에 이런 보혈을 해줌으로써 그 열을 내려, 아, 몸에 그 음을 보충해주는, 아, 그런 치료법입니다. 어, 다음은 그 음을 보여주는 방법이 있죠. 음을 보여주는, 그러니까 보음. 어, 한의학에서는 그 음허화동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음과 양이 잘 조화가 돼야 되는데, 음과 양 중에서 그 양, 어, 양이 너무 많고 음이 부족하게 되면은 음이 그 양을 이렇게 딱 잡아주지 못해요. 그 양, 그 음이 충분하지 못해서 자, 음을 잡아주지 못하면은 허화가 위로 막 뜨거든요. 그래서 그냥 확확 그냥 그 열이 많이 올라가는데, 아, 이것을 음허화동이라고 합니다. 음허화동인 경우에는 이 화를 내려주는 게 아니고, 이 화는 허화기 때문에 화를 내려주는 게 아니고 음을 보충해 줌으로써 화가 안 올라가게 하는 그 치료법을 쓰는 것이 이제 보음하는 음허화동의 아, 그 치료를 하는 방법입니다. 이것은 이제 보통 체질적으로 보면 소양인들이 그 화가 많, 열이 많기 때문에 막 올라가는데 음을 보여주는 그런 치료 방법을 씁니다. 그 다음에 양을 보여주는 그런 방법이 있어요. 양기가 부족하다. 그러면 이제 뼈가 약하고, 이제 한의에서는 정력이 많이 부족하고, 어, 그리고 이제, 음, 대변에 이제 설사를 한다든가 하는 경우에 이제 양이 많이 부족한 그런 상, 상태입니다. 그 허리가 아프고 무릎이 아프고 하는 그, 그런 증세인 경우에 양을 보여줌으로써 그 병을 치료하는 그런 방법입니다. 아, 그래서 이제 양을 보호해주면은 이제 정력도 좋아지고 그 몸 뼈 관절도 약, 그 강해지는, 아, 그런 방법을 쓸 수가 있습니다. 아, 이렇게 그 보법은 그 한의학에서 가장 그 큰 장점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아, 이제 보를 해줌으로써 몸의 면역 기능도 그 강하게 되고 우리 몸 자체 내에서 병균을 이길 수 있는 그런 그 역할을 할 수 있게 해주는 거죠. 아, 그 다음에 이제 소법이 있습니다. 소화할 때 소법인데 이것은 뭔가를 이렇게 막힌 것을 뚫어주는 거죠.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이제 그 체했을 때 우리가 뭔가 이제 잘못 먹거나 과식을 했거나 했을 때 위장에 꽉 막혀 있죠. 아, 이럴 때 이 뚫어주는 것이 이제 소도지게, 소도지게를 쓰게 됩니다. 그래서 뭔가 막힌 것을 좀 부-, 부숴가지고 이제 뽑-, 뽑아주는 그런 방법이고, 또 이제 어떤 그 수분도 우리 몸에 음이 너무 많아가지고 수분이, 수분이 정체됐을 때, 이럴 때도 이렇게 뭐 뭔가 꽉 막혀 있고 수분 배설이 안 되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때도 역시, 어, 소도하는 방법을 씀으로써 그 막힌 것을 뚫어주는 그런 방법을 쓰고요. 또 요즘에는 그 암과 암이나 종양과 같이 어떤 덩어리가 있을 때 이것을 그 깨는, 아, 그런 장, 방법도 이제 역시 그 어, 종양법도 이제 소도법의 하나라고 할 수가 어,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 그 한의학에서 치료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 이 방법은 우리 몸을 그 우리 몸을 보는 관점이 어떤 균을 본다던가 어떤 그 형태를, 잘못된 형태를 보는 것보다는 우리 몸 자체 내에서 환경이 안 좋은 것, 그것을 개선해 줌으로써 병을 치료하는 그런 방법입니다. 아, 이와 같이 이제 한의학에서는 여덟 가지 방법이 있는데, 이것이 이제 주의할 것은 일단 열이 있다든가 차다든가 해서 겉에만 이렇게 어, 나타난 것만 봐가지고는 그, 어, 치료하기가 힘들다는 거죠. 우리 경우에 따라서는 이것이 허열인 경우에도 있고 실열인 경우도 있죠. 그러니까 몸이 굉장히 찬데, 아, 이것이 이제 원래는 그 허열이, 어, 몸이 냉증이 겉에 있는데 안에는 실열이 있는 경우도 있고, 겉에는 열이 많이 나는데 이 사람이 원래 허약한 그 몸이 그 찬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이제 그 원인을 정확하게 찾아가지고 병을 치료하는 그런 방법을 씁니다. 아, 그래서 그, 그런 방법으로서는 이제 뭐 맥 진단을 할 때 설태를 본다던가 맥을 봄으로써 이 그 겉에는 굉장히 열이 많은데 맥이 굉장히 약하다던가, 또 그냥 굉장히 허약해 보이는데 핏기는 없어 보이는데 맥은 굉장히 실한 경우, 이런 경우에 이제 그, 그 근본의 원인이 무엇인가를 어, 잘 봐서 치료하는 것이 이제 한방적인 그런 치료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아, 이와 같이 오늘은 그 우리 한의학에서 치료하는 방법에 대해서, 아, 말씀드렸습니다. 우리 치료하는 방법이 아, 팔법이라고 하는데, 이것을 병을, 병을 보는 관점이 어떤 균을 본다던가 그런 게 아니라 우리 몸의 상태를 기준으로 해서 진단하는 방법이죠. 우리 몸에 열이 많은가, 몸이 찬가, 또는 몸이 허약한가 강한가에 따라서 치료하는 방법입니다. 또 이제 병, 어떤 그 외부의 기운이 어디에 있는가에 따라서 다르죠. 그래서 이제 한토화, 화가 있죠. 몸이 그 병사나 어떤 외부의 균이나 어떤 외부의 그 환경에 의해서 병이 들었을 때 피부에 있는 경우에는 땀을 내므로써 그 또 치료를 하는 방법을 썼고요. 또 이제 위장이나 겉에 위에 그 상체에 있는 경우에는 이제 토법을 써서 어, 병을 치료했고, 소장이나 대장에 깊숙이 있는 경우에는 하법을 써서 그 치료를 했고요. 또 이제 이것이 그 중간에 어, 있는 경우에는 스트레스나 이게 어, 스트레스, 화병 등이 있는 경우에는 이제 화법을 씀으로써 이런 치료법을 썼습니다. 그리고 몸이 찬 경우에는 몸을 따뜻하게 해줌으로써 열을, 어, 병을 치료했고, 몸이 열이 많은 경우에는 청법을 해서 열을 내려주는 그런 방법으로 썼습니다. 아, 그리고 몸이 허약한 경우에는 기, 어, 보기, 보혈, 보음, 보양을 함으로써 몸의 양기를 보, 보충해 줌으로써 병을 치료했고요. 뭔가 막혀 있거나 뭔가 덩어리가 있거나 종양이 있는 경우에는 부수어주고 막힌 걸 뚫어줌으로써 하는, 아, 소법을 이용해서 병을 치료했습니다.
어, 오늘은 그 한의학에서 이제 진단하는, 어, 병을 치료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